지갑은 여러분들의 재물을 갖다가 집어넣는 창고잖아요.
그쵸.
내가 지갑을 잘 가지고 있는 건 어떤 방향으로 봐서도 나의 재물운을 얘기를 하는 건데, 지갑을 선물한다는 건 내 재물을, 재물운을 남들과 나눠 쓴다는 거거든요.
음.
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
선생님, 왜 선생님께서 오늘 이번에 준비해 주신 내용이 선물을 또 받아서도 또 줘서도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되는 물건들이 있다고.
음. 네네네. 사람들이 사람들과의 교류를 하고 상생을 하기 위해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정말 많은 선물들을 주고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기도 하고 저 사람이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표현하기도 위해서 준비하는 게 선물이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이런 선물을 저 사람한테 주면은 우리 집안에, 나한테, 내 복을 남한테 뺏길 수 있는 그런 선물들이 있어요.
음. 음.
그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조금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. 어, 첫 번째는 뭐냐면요. 집안에서 정말 고이곱게 정성을 들여서 키우셨던 화초, 그 다음에 식물들이에요.
네. 아. 음.
이 화초나 식물들은 집안에서 우리 가족과 같이 같이 살았던 것들이잖아요.
그죠.
그런 화목하고 행복했던 그 인생을 남한테 나눠줘 버리는 거예요.
음.
그러면 집안이 분리가 되는 것과 다름없는 거거든요.
아.
우리 집안에 화목했던 이 기운이 저 사람한테 감으로써 우리 집안이 분리가 된다.
음.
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그 화초들, 식물들 이런 것들은 선물하지 않는 게 가장 좋습니다.
어.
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 집에서 오랫동안 사용하셨던 가구들.
가구들이요.
네, 우리 집안의 행복을 표현하는 게 가구인데요.
음.
이건 또 한 가지 의미로 뭘 의미를 하냐면 남편의 바람을 의미해요.
어.
우리 집안에 대주가 썼던, 우리 집안에 가장이 썼던 그 물건을 남한테 준다는 건 다른 사람한테 그 기운을 나눠주게 된다는 거죠.
음.
그 다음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 요즘 현대말로 하면 모자.
네.
요즘 많이 쓰잖아요, 모자들.
모자. 그쵸.
이 모자인데 옛날에는 사모, 그 다음에 갓, 이런 거를 의미하죠. 옛말에 갓은 물려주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요.
음.
그 갓은 내 명예, 그 다음에 나의 운을 상징을 하는데 내가 갖고 있는 이 명예를 남한테 나눠주게 되는 거죠. 그러면 내가 굳이 떨지 않아도 되는 망신을 떨게 되고 굳이 사람들한테 밉보이지 않아야 되는 것을 밉보이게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죠.
음. 음.
그 다음, 이건 정말 중요해요. 지갑.
지갑이요.
네.
음.
지갑은 여러분들의 재물을 갖다가 집어넣는 창고잖아요.
그쵸.
내가 지갑을 잘 가지고 있는 건 어떤 방향으로 봐서도 나의 재물운을 얘기를 하는 건데, 지갑을 선물한다는 건 내 재물을, 재물운은 남들과 나눠 쓴다는 거거든요.
음. 음.
사람들은 누구나 갈망하는 게 그거잖아. 내가 부자가 됐으면 좋겠고 늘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고 이런 생각들을 하잖아요.
그쵸. 맞아요.
근데 그것을 굳이 남들과 나눠 써야 될까요?
음.
그렇지는 않다는 거죠.
음.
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, 여러분들이 주변의 친구들, 동료들, 그 다음에 내 주변에 정말 같이 이렇게 활동을 하는 사람들한테 선물하는 물건 중에 하나예요.
아, 책이요.
책. 책은 지식을 의미하는 거거든요.
그쵸. 음.
제가 지금 설명해드린 이 다섯 가지 정도는 웬만하면 사람과 나누지 않는 거예요.
어.
혹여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. 나무가 있는데 집에 화초를 잘 키웠는데 그 화초가 뿌리를 내리고 정말 옆에 싹이 틔워지고 해서 그것을 이렇게 나눔을 하는 거는 나쁘지 않아요.
음. 음.
근데 그 원뿌리, 우리 집에서 원래 키우고 있었던 그것을 남들과 나누는 건 좋지 않다는 거.
음.
이 부분은 아셔야 됩니다.
음.
그 다음, 내가 받지 말아야 되는 거.
받지 말아야 되는.
네. 이것을 받으면 별로 좋지 않습니다.
음.
아까 전에도 제가 설명해 드렸다시피 가구. 집안에 같이 동고동락을 했던 그 가구는 받지 않아야 됩니다.
음.
그 집에 흉한 일이 있었는지 극하는 일이 있었는지 안 좋은 일이 있었는지 나는 모르잖아.
그죠.
그죠? 그것들의 기운이 나한테 따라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받지 않는 것이 좋아요.
음.
그 다음 두 번째, 남들이 사용했던 가재도구들. 네, 칼, 액자, 그림 이런 것들.
가재도구라면, 아. 음.
그 다음에 뭐 냄비, 그릇, 접시.
음.
이 칼은 날카로운 물건이잖아요.
그쵸.
그 날카로운 물건이 우리 집에 들어오면 나를 해할 수 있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옛날에도 어르신들도 그랬어요. 혹은 칼이 많아서 칼이 많아서 그게 처치가 곤란하면 남들한테 줄 때 꼭 돈을 받고 줬어.
음.
팔았다는 거죠.
음.
그 다음에 그림이나 액자는 다른 집에 안 좋았던 기운들을 빨아먹기 마련이에요.
음.
그것들을 내가 선물을 받음으로써 그 기운이 우리 집에 와서 펼쳐진다는 거지.
음.
그렇다 하면 우리 집에 흉한 일, 악한 일들이 따라들기가 쉽다는 얘기인 거죠.
음.
그 다음, 정말 중요해요. 진짜 중요해요. 제가 누누이 얘기하고 몇 번을 얘기하지만 돌아가신 분의 물건들, 옷가지라든지 그분이 사용하셨던 물건들은 가지고 오는 게 아니에요.
음.
이 망자의 물건이 아깝다고 우리 집에 가지고 들어오면 그 망자가 겪었던 아픔, 그 망자가 겪었던 외로움, 그 망자가 겪었던 슬픔을 내가 같이 끌어안고 간다는 의미이기도 하거든요.
음. 음.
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매우 조심하게, 진중하게 생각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
여러분들이 늘 행복하시고 늘 활기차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